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게임 리뷰가 아닌 좀 특별한 네, 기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번에 이엠바이 체험단에 뽑혀가지고 디즈니 공식 라이선스 제품인 마블 무선 컨트롤러 캡틴 아메리카 리뷰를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리뷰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마블 무선 컨트롤러는 당연히 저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에 호환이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피씨에도 연동이 되고 안드로이드에도 연동이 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주력이 스위치다 보니까 오로지 스위치 쪽만 보고 이거를 한번 체험단 신청을 했어요. 슈퍼마리오 메이커랑 스플래툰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액션 게임을 좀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약간 어떻게 보면 반칙 요소이긴 하지만 요 매크로 기능 같은 걸 어떻게 이용해봐서 좀 더 게임을 쉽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laughs> 이 프로, 이 컨트롤러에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기본적인 거부터 볼게요. 프로콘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크기가 정말 비슷합니다. 제가 프로콘 이렇게 잡던 그 감이 있어서 이 마블 무선 컨트롤러도 이렇게 잡아봤을 때 크기 차이가 거의 안 나요. 거의 보고 그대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크기가 너무 비슷하고 그립감에서 위화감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무게감에서, 무게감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이 기본, 기존의 프로 컨트롤러는 많이 좀 무거운데 이거는 상당히 가벼워가지고 아, 이거 좀 힘 덜 주고 하기에는 참 편하겠구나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반투명 케이스로 돼 있어서 음, 저희가 빛 같은 걸, 엘이디 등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전원을 켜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그래서 이 엘이디 등을 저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밝은 거 좋아서 그냥 최대한 밝게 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키 구성은 비슷해요. 플러스 키, 마이너스 키 여기도 똑같이 있고 홈 키, 그리고 이거 스크린샷 키. 근데 문제는 스크린샷 버튼이 먹히진 않는다고 해요. 그 스위치에선 홈키나 이런 건 다 눌리는데 여기서는 좀 다른 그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X 버튼, Y 버튼, A 버튼, B 버튼 다 조작감이 요렇고요. 십자키 이런 소리, 이런, 그리고 스틱. 거의 뭐 제가 지금 거의 한 몇십 시간을 플레이를 해봤는데 조작감은 솔직히 불편하다는 느낌은 그렇게까지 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이런 버튼 키 같은 거는 입력이 더 찰지다고 해야 될까? 손맛이 확실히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 이 숄더 트리거 부분은 조금 힘을 더 줘야 되더라고요. 저 기존의 프로콘은 살짝만 해도 눌렸는데 이 알티, 엘티 이 부분을 조금 힘을 좀 더 줘야 된다.
자, 그리고 여기 이쪽 키는 터보 버튼 기능이라고 해요. 근데 아쉽게도 스위치 쪽은 호환이 안 돼서 이 터보 버튼을 입력을 한다고 해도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터보가 뭐냐면은 뭐 피씨나 안드로이드에서는 이게 연결돼서 된다는데, 이거를 눌러가지고 터보 기능을 이용하면은 우리가 A 버튼 연타하는 거를 이 버튼으로 활성화시키면 A를 자동으로 이렇게 매크로로 탁 눌러주는 그런 터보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치트키 같은 거죠. 이거는 쓸 수가 없고, 저희가 스위치에서 쓸 수 있는 거는 이 뒤에 키 매핑, 프로그래밍 기능, 요 엠 원서부터 엠 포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 키 매핑, 제가 가장 관심 있어 하던 이 키 매핑은 닌텐도 스위치 쪽에는 호환이 좀 덜 돼가지고 어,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는 없고요. 동시 한 번 한 번 이렇게 입력해서 동시에 뭐 A, B, X 이렇게 동시에 세 개가 누르고 그런 기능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건 돼요. 순차적으로 예를 들어서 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눌러야 되는 그런 기능은 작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A, B, Y, X 이거를 동시에 눌러주는 거를 미리 입력을 해둘게요. 자, 이제 입력이 됐고요. 이제는 한번 누르면, 그쵸? 이런 식으로 이러한 키 매핑 기능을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내가 빠르게 뭔가 버튼을 다다다닥 눌러줘야 될 때, 그때 그런 것이 돼요. 다만 이거의 가장 큰 문제, 스위치를 껐다 키면 다시 조합을 한다는, 해야 한다는 거가 있어가지고 예, 그 점은 상당히 단점으로 보일 듯 해요. 마블 무선 컨트롤러에는 피씨 리시버 유에스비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요걸로 이제 컴퓨터에 유에스비를 꽂으면은 무선으로 연결해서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추가 구성품이 이렇게 선 꼽아서 연결할 수 있도록 여기서 꼽고 유에스비 꽂으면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유선으로도 쓸 수 있고 이걸 달아서 무선으로도 쓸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까지 구입하신 분들한테는 여기 그 스마트폰 홀더까지 이렇게 준다고 해요. 여기다가 이제 꽂아가지고 스마트폰 연결해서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까지는 다 연결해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꼭 스위치 말고도 다른 제품과도 연동이 된다는 게 장점이네요. 키가 입력이 잘 되나 한번 테스트 겸 가벼운 코스를 돌아볼게요. 슈마메로. 저 쉘 같은 거를 어떤 방향으로 달리면서 어느 방향으로 던지냐에 따라서 입력이 좀 잦은데, 이건 뭐 하면서 그렇게까지 예, 그걸 못 느끼겠어요. 어, 제가 이게 좀 게임에 집중해야 되니까 멘트가 줄어드네요.
어우, 잘 돼. 분명 장단점이 있어요. 기존에 프로콘 하듯이 십자키를 세게 눌러주시는 분들 그 버릇이 안 고쳐지면은 약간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되게 가볍게 눌러줘야 돼요. 워낙에 이게 부드러워가지고 아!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살살 눌러주면 눌러줄수록 되게 전환이 빠르다. 네, 세게 누르면 뭔가 힘들어요. 자, 이번에는 가장 컨트롤러 자이로 센서를 많이 활용하는 스플래툰, 요거로 한번 자이로 센서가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벌써 근데 감이 오시죠? 얇군요. 자, 보시면은 조준이 잘 되는 게 보이죠? 이렇게 러브샷. 아이고, 뒤에도 있었구나. 자이로 센서 지금 제가 하는 거 보면은 벌써 문제 없이 잘 돌아간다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키 입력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잘 잡았어요. 전 아이고! 이건 뭐 조준을 잘했는데 스나가 먼저 절 쐈네요. 이렇게 약간 키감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그런 점은 딱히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가장 이 무선 마블 무선 컨트롤러에서 가장 관건은 그거예요. 십자키 부분을 좀 더 느슨하게 살짝 눌러줘야지 좀 더 편히 쓸 수 있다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그 십자키 부분이 그렇게 강도가, 아이고, 이렇게 조준 잘 되죠, 참. 없나요? 아우! 죽을 것 같더라. 자, 이렇게 해서 마블 무선 컨트롤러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캡틴 아메리카 리뷰를 봤고요. 이거 말고도 아이언맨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의 헐크, 그리고 검은색의 블랙팬서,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포함해서 자기가 원하는 색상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블 무선 컨트롤러 검색하시면은 판매 사이트가 나오고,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판매한다고 하니까 자기가 잘 선택해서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장점과 단점이 뚜렷한 제품이어서 고민을 좀 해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이번 컨트롤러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봐주시고 하셔가지고 이런 제품 리뷰 같은 것도 쉽게 체험단에 당첨이 된 것 같아요. 감사히 여기고요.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